생크림에 설탕을 넣고 우유 거품기로 거품을 올려주세요. 가장 센 단계에서 사십 초에서 오십 초 정도면은 적당한 농도가 나오는데 배터리가 얼마나 있는지에 따라서 가끔은 일 분 넘게 진짜 이 분까지도 돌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시간보다는 적절한 생크림의 농도를 눈으로 확인해서 만드는 게 좋아요. 저는 오늘 일 분 삼십 초 정도 돌려주었어요. 커피와 함께 부드러운 목 넘김이 가능한 생크림의 농도는 우유 거품기를 들어 올렸을 때 생크림이 함께 딸려오고 떨어진 생크림 자국이 금방 사라지는 정도예요. 여기서 조금 덜 올리게 되면 커피와 크림이 분리되지 않고 섞일 수 있어요. 또 너무 많이 올리게 되면 크림을 먹기가 조금 힘들어져요. 컵에 얼음을 넣고 물량의 물을 넣어주세요. 이제 생크림을 넣어줄 건데요. 생크림을 넣을 때는 컵에 가까이 붙여서 넣어야 커피와 생크림이 섞이지 않고 선명한 층을 만들 수 있어요. 위에 초콜릿이나 코코아 파우더를 올려서 장식하면 아인슈페너 완성! 아인슈페너는 시간이 지나면서 크림과 커피가 이렇게 예쁘게 그라데이션이 되는데요. 만약에 이렇게 퍼지는 게 싫다, 좀 더 선명하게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까 그 크림 정도에서 조금만 더 휘핑해서 올리면 훨씬 선명한 커피와 크림층을 만날 수 있답니다. 저는 근데 이 정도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!